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는 경기 하남시 학암동 힐스테이트 센트럴 위례 아파트 38평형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2023 타경 52975번입니다. 감정가는 12억 3천만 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12억 5,500만 원, 대지권 17평형에 전용면적 30평형, 분양면적은 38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8억 6,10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8,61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1월 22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하남시 학암동 힐스테이트 센트럴 위례 아파트 경매 물건은 5호선 마천역 970m로 위례 솔, 초, 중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위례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하남시 학암동 힐스테이트 센트럴 위례 매물은 7207동 12층으로 대지권 16.5평형에 전용면적 30평형, 분양면적은 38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3월 기준으로 12억 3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8억 6,100만 원 최저가로 오늘 2024년 1월 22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20%에 8,610만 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힐스테이트 센트럴 위례 아파트 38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2억 5,500만원, 하위평가는 12억 1,000만원, 상위평가는 12억 9천만원까지 체크 중입니다. 전세가는 6억 5천만원에서 7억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 엔지니어링이 시공하여 2021년 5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14개 동에 1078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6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5층 중 12층 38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12월 9일에 설정된 페퍼저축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4억 4,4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5억 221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6억 8천만 원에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하남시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하남시 학암동 힐스테이트 센트럴 위례 아파트 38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3년 9월에 11층이 12억 6천만 원까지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힐스테이트 센트럴 위례 아파트 38평형 매물호가는 7201동 남향 저층이 14억 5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위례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세를 살펴보면 경기 하남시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88%, 매각률 46%에 경쟁률은 12.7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하남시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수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하남시 학암동 힐스테이트 센트럴 위례 아파트 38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